이것은 저희 아버지가 평생 손에서 놓지 않으셨던 TV 리모컨입니다. 저는 이 리모컨이 아버지가 저에게 보낸 마지막 구조 신호였다는 것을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는 부모님과 TV 채널 싸움하지 말라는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10년 뒤 우리 부모님이 내 이름 석자를 잊지 않게 하려는 한 아들의 가장 절박한 폭로입니다. 만약 당신도 당신의 부모님을 그렇게 잃고 싶지 않다면 영상이 시작하기 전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 그 약속에 동참해 주십시오. 이 영상은 좋아요를 눌러 당신처럼 부모님을 걱정하는 이 땅의 모든 자식들에게 퍼뜨려 주십시오. 이제 제가 왜 아버지의 TV 리모컨을 보고 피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는지 그 끔찍한 진실을 폭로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평생 뉴스와 정치 토론만 보시던 자존심 강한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3년 전 어느 날 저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아버지가 평소 시끄럽다며 거들떠보지도 않으시던 홈쇼핑 채널을, 그것도 여성 속옷을 파는 그 홈쇼핑 채널을 소리도 없이 멍하니 보고 계셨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아 아버지를 불렀습니다. 아버지, 지금 뭐 보세요? 아버지는 마치 5살 아이처럼 저를 쳐다보며 그냥 바보처럼 웃기만 하셨습니다. 채널을 돌릴 생각조차 못 하셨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는 TV를 보고 계신 게 아니었습니다. 뇌가 멈춰버린 겁니다. 전두엽의 스위치가 내려가 버린 겁니다. 우리는 평생 잘못된 상식에 속아 살았습니다. 부모님이 조용히 TV라도 보시면 다행이다. 그것이 유일한 낙이고 휴식이다. 아닙니다. 그 휴식이 우리 부모님의 뇌를 멈추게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부모님의 진짜 적은 치매가 아닙니다. 진짜 적은 새로운 정보를 거부하고 익숙한 자극에만 갇혀버리는 뇌 기능 정지입니다. 이것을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뇌도 근육입니다. 헬스장에 가서 맨날 1kg짜리 아령만 들면 근육이 생깁니다. 뇌도 똑같습니다. 맨날 보던 뉴스, 맨날 듣던 트로트, 맨날 똑같은 건강 프로. 이것은 뇌에게 1kg짜리 아령입니다. 뇌가 전혀 일을 하지 않습니다. 뇌가 생각하는 법을 잊어버립니다. 부모님이 홈쇼핑 채널을 멍하니 보는 이유는 물건이 필요해서가 아닙니다.
그저 가장 화려하고 자극적이고 아무 생각 없이 시간을 죽일 수 있는 뇌의 마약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뇌는 서서히 생각을 멈추고 치매라는 괴물에게 문을 열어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끔찍한 비극을 어떻게 막아야 할까요? 당장 TV를 끄라고요? 부모님과 싸우라고요? 아닙니다. 부모님의 뇌를 살리는 것은 잔소리가 아니라 과학입니다. 제가 뇌 깨우기 특공대라 부르는 단 3가지 황금 공식을 공개합니다. 이것은 제가 저희 아버지를 다시 생각하는 아버지로 되돌려 놓은 실제 방법입니다. 첫 번째, 리모컨 퀴즈입니다. 부모님이 뉴스를 멍하니 보고 계시다면 옆에 가서 리모컨으로 음소거를 누르십시오. 그리고 물어보십시오. 아버지, 방금 저 사람이 뭐라고 했어요? 어머니, 저거 사기꾼 같아요? 진짜 같아요? 퀴즈를 내는 순간 멈춰있던 뇌의 전두엽이 대답을 찾기 위해 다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5분 채널 전쟁입니다. 부모님이 맨날 보던 채널 말고 일부러 가장 싫어하는 채널을 트십시오. 아버지가 뉴스를 보시면 시끄러운 동물 다큐를 트십시오. 5분만입니다. 이게 뭐야? 화를 내시는 순간 부모님의 뇌는 익숙함에서 벗어나 새로운 자극을 처리하느라 바빠집니다. 이것이 뇌의 근력 운동입니다. 세 번째, TV 끄고 라디오 켜기입니다. 이것이 가장 강력합니다. TV는 보여주는 것만 봅니다. 뇌가 게을러집니다. 하지만 라디오는 소리만 듣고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이것이 뇌를 살리는 최고의 유산소 운동입니다. 오늘의 핵심입니다. 부모님이 매일 똑같은 채널만 보신다는 것은 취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 지금 뇌가 멈추고 있어 라고 보내는 구조 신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멍하니 TV를 보시는 부모님이 떠올랐다면 그것이 바로 좋아요를 눌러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당신이 10년 뒤에도 어머니 사랑합니다. 그 말을 할 수 있게 지켜주는 생명의 무기입니다. 당신의 자녀들이 10년 뒤 당신의 똥오줌을 치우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당신과 함께 웃으며 추억을 이야기하게 하시겠습니까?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가족에게 짐이 되기 싫다면, 그래서 저희와 함께 이 지독한 적과 싸우기로 약속하신다면 지금 당장 구독 버튼을 누르십시오. 그것이 10년 뒤 당신의 존엄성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상식을 깨뜨리고 생명을 지키는 더욱 절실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